네.
예.
스님 법문 감사합니다. 명상을 통해서 그 번아웃을 치유할 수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혹시 그게 가능하다면 명상을 할 때 어떤 방향으로 가져가야 할지 궁금합니다. 네, 번아웃.
번아웃이라고 해야죠. 그렇죠. 번아웃이라는 것도 보면 결국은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고 스스로에게 상처를 주고 자신을 스스로의 마음을 쉬지 못하게 된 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그게 마음의 병이 막 터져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내 마음에 결국은 상처가 쌓이고 쌓인 거죠. 결국은 이제 불교 수행이라는 게 당연히 이런 괴로움을 없애는 게 불교 수행입니다. 번아웃이라는 것도 괴로움이잖아요. 마음의 괴로움이잖아요. 당연히 이런 걸 치유를 하죠. 근데 이 모든 수행법들이 다 도움이 됩니다. 조금 조금씩 실천하면 이게 자애명상이 됐든 걷기 명상이 됐든 호흡 명상이 됐든 어떤 명상법이든 또는 마음을 반주하는 어떤 위빠사나적인 측면이 됐든 꾸준히 하다 보면 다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30분만 수행을 해도 꾸준하게 하다 보면 점진적으로 내 마음이 건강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직접적이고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자애명상입니다. 자애명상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어떤 감정을 활용한 방법이거든요. 이게 독특한 방법입니다. 감정을 활용하는데 아주 순수한 감정을 활용하는 거죠. 조건 없는 사랑과 조건 없는 용서, 무조건적인 포용의 마음을 일으키는 게 바로 이 자애명상이거든요. 그게 대상 자체가 남을 향하기도 하고 자신을 향하기도 합니다. 남과 자신을 포함한 모든 존재들에게 조건 없는 무조건적인 사랑과 무조건적인 용서와 무조건적인 포용의 마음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근데 특히나 이 마음에 그런 어떤 상처가 있고 마음의 병이 있을 때는 자기 자신에 대한 자애명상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래도 사회적으로 별 문제 없이 욕 안 얻어먹고 사는 사람들은 남들에 대한 자애심 이런 것들은 별 문제가 없어요. 절에 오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나 밖으로는 큰 문제가 없어요, 보통. 근데 밖으로는 아주 사회생활도 잘하고 사람들 간의 관계도 잘하고 괜찮다는 평판을 가진 사람조차도 스스로에게는 자애롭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스스로에게는 가혹한 경우가 많아요. 남들한테는 잘하는데, 남들한테는 너그러운데 자기 자신한테는 너그럽지 못한 사람이 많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특히나 완벽을 바라는 거죠. 특히 요즘 같은 사회 또 뭐 어떤 회사에 다닌다면 그런 일들이 보면 굉장히 업무가 많고 경쟁이 치열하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완벽을 바래요. 학교 다닐 때부터 그런 훈련이 됐습니다. 완벽하게 해야 된다. 그래서 시험조차도 보면 문항에 뭐뭐가 아닌 것은 이런 걸 막 찾잖아요. 그죠? 문제를 계속 찾는 거예요, 이게. 그 습관이 이제 오랫동안 배어 있는 거예요. 직장 다니면서는 더 업무가 가중하니까 더 이제 자기 자신을 완벽하도록, 실수하지 않도록 계속 몰아붙이는 거예요. 조금만 잘못하면 아, 더 잘해야지. 조금만 게으르면 더 부지런해야지. 실수하면 안 되지. 잘해야지. 설사 어떤 일을 잘했더라도 더 잘해야지. 다음에도 지금처럼 해야지. 이렇게 끊임없이 자신을 몰아붙이는 거죠. 여유를 주지 않고 끊임없이 완벽을 바라고 끊임없이 잔소리하고 자신을 채찍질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게 마음의 상처가 쌓이고 쌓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은 나이가 들면 우리 마음도 같이 말까 이제 이런 이 나이가 드느냐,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말까 이제 이 체력이 강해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은 몸이 나이가 들어도 우리 마음은 아주 연약합니다. 대여섯 살짜리 애처럼 아직까지 너무나 연약한 애예요. 연약한 상태입니다. 나이가 30이 되나 50이 되나 70이 되나 비슷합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내 마음속에 대여섯 살짜리 된 애가 있는데 걔한테 계속 뭐라는 거야. 이것도 못해. 더 잘해야지. 더 완벽해야지. 조금만 실수하면 계속 뭐라 하는 거야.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여섯 살짜리 애한테 직장 다니 내내, 그럼 직장 다니기 전부터 학교 다닐 때부터 계속 이것도 못하나, 더 잘해야지, 더 부지런해야지, 더 완벽해야지. 그렇게 잔소리를 계속하고 꾸중을 계속하고 채찍질을 계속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걔가 어떻게 되겠어요? 마음이. 마음의 상처가 아주 깊어질 겁니다. 트라우마, 깊은 트라우마가 생길 겁니다. 그러면 걔가 정상적인 생활을 못 할 거예요. 이게. 마음의 병이 생겨서.
딱 그런 상태예요, 이게. 번아웃이라는 게. 비슷합니다. 번아웃, 뭐 공황장애, 우울증이 다 비슷한 이유입니다, 이게. 직장인들은 그 번아웃으로 많이 오죠. 그러면 이제 그 개를 그럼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 그 어린 대여섯 살짜리 되는 그 애를 어떻게 대해야 되냐? 내 마음에 있는. 어떻습니까? 어머니가 사랑으로 대하듯이 대해야 됩니다. 애가 아직 어리고 연약하잖아요. 그 조금 잘못해도, 아유, 그래, 괜찮다. 내가 잘 돌봐줄게. 그래, 실수해도 괜찮아. 그래, 네가 어떤 잘못을 해도 실수를 해도 내가 너를 항상 따뜻하게 받아들여줄게. 언제나 너를 돌봐줄게. 행복을 바래. 네가 100번을 실수를 해도 괜찮아. 내가 언제든지 1000번을 실수해도 10,000번을 실수해도 언제든지 나는 내 마음은 나한테 열려있으니까 괜찮다. 실수해도 괜찮아. 아, 그래, 힘들었구나. 내가 언제나 너의 편이 되어줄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자신에 대한 자애심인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조건을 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 치유의 힘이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 세상에서 사람들이 마음 쓰는 거하고 달라서 그런 거야. 세상에서는 이걸 치유하지 못하잖아요, 이게. 근데 이게 치유가 되는 건 뭐냐 하면 세상에서 쓰던 마음하고 다른 마음을 쓰니까 이런 마음의 병이 치유가 되는 겁니다. 세상이 어떠냐? 항상 조건이 달려있어요. 모든 관계가 그렇습니다. 친구 관계도. 이 친구가 요렇게 요렇게 행동한다면, 이 친구가 나한테 의리를 지킨다면, 이 친구가 나한테 따뜻하게 대해준다면, 이 친구가 내가 힘들 때 도와준다면, 모든 친구 사이의 관계에서도 그 조건이 달려있어요. 근데 조건이 안 맞으면 우정이 깨져요. 남녀 간의 관계에서도 비슷합니다. 남녀 간에 서로 나를 사랑해준다면, 네가 내가 좋아하는 외모를 유지한다면, 네가 나를 항상 도와준다면, 내 편이 되어준다면, 모든 데 조건이 달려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조건이 안 맞잖아요. 내가 원하는 조건이 안 맞다 하면 남녀 간의 관계도 깨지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게 그렇습니다. 항상 조건이 달려있어요. 근데 반대급부를 바라는 거죠. 근데 자애명상은, 자애심은 조건을 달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자신이 어떤 잘못을 했더라도 그 잘못을 가르치면 되죠. 가르치고 나서는 언제든지 조건 없이 용서하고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의 행복을 바래주는, 그러니까 스스로에게 언제나 이 따뜻한 마음이 열려 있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마음을 보내야 돼요. 스스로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생길 때가 있단 말이죠. 하, 왜 힘들게 번아웃이 와가지고 의욕이 없게 이런 마음이 들지 않잖아요. 이 마음이. 그 마음에 대해서 뭐라 하는 게 아니죠. 아니, 애가 아프다고 지금 울부짖고 있는데 5살짜리 애가 걔 보고 야, 네가 왜 아파 이러면 안 되잖아요. 아프면 안 되잖아. 울고 있는데 왜 울어? 시끄럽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서 뭔가 부정적인 감정이 일어나고 힘들 때는 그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울부짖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힘들어서 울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하면 그 마음을 아까 얘기했다시피 조건 없는 사랑으로, 무조건적인 용서로, 돌봄으로써 하는 거예요. 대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아이고 힘들었구나. 그래 괜찮다. 내가 널 따뜻하게 돌봐줄게. 아 그래 울고 싶으면 울어. 내가 언제든지 너를 따뜻하게 감싸줄게. 그래 100번을 잘못하든 1000번을 잘못하든 괜찮아. 네가 아무리 울어도 괜찮아. 내가 언제든지 너의 따뜻한 안식처가 돼줄게. 이렇게 자꾸 자기 자신을 자애심으로서 돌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 따뜻한 사랑과 돌봄, 조건 없는 사랑이 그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자애 마음이 진짜 통하잖아요. 가슴 깊이 꽂히면 마음의 문제들이 생각보다 금방 해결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할 때 바라는 마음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핵심이에요. 그냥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자애명상 이렇게 얘기를 듣고도 효과가 잘 없는 경우가 많아요. 왜? 이런 얘기 듣잖아요. 그러면 좀 하는 거죠. 들은 대로. 내 자신이 행복하기를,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하다가 이제 지금 좀 올 때가 됐는데, 지금 좀 <laughs> 괴로움이 사라지고 행복이 일어나야 되는데 왜 안 오지? 아, 나 일주일이나 했는데 왜 안 오지? 와야 되는데. 계속 이 생각만 하는 거예요.
수행의 장애는 뭡니까? 무원함, 욕망이 수행의 장애야. 욕망이 있으면 뭐가 생깁니까? 괴로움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자애명상도 결국은 탐진치를 버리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요. 결국은 그 원리가 작동하는 겁니다. 단지 약간 순수한 자애심이라는 감정을 활용한 것일 뿐이지 그 원리는 똑같아요. 근데 바라는 마음을 갖고 하면 그게 수행의 장애잖아요. 그게 당연히 안 되죠. 그게 오히려 괴로움을 일으키는 거예요. 자애명상의 효과를 다 깎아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자애명상 들은 대로 그렇게 하되 그냥 하는 거죠. 그냥 야, 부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 이렇게 하고 그냥 하는 거죠. 선물 받았으니까 감사하다 이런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언제든지 효과가 있습니다. 욕심만 버리고 하잖아요. 그러면 언제든지 효과가 있고 그게 도움이 됩니다. 자애명상 한 것만 해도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쨌든 도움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욕심만 버리고 하면 됩니다. 이 부분을 잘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